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이 K5 두 대를 준비했는데 요거는 저희 전시차고 저거는 저희 직원차예요. 어, 이 차는 크레 스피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차는 크레 스피커가 없는 차예요. 일단 외형적으로 어떤 모습이 다른지 먼저 비교해 드리고 또 직접 음악을 들어보면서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크레일 스피커가 적용된 차들은 이렇게 크레일이라는 엠블럼이 붙어 있어요. 스피커에. 어, 스피커가 금속 재질로 바뀐다던가 그런 건 아닙니다. 이 스피커 위치는 이렇게. 여기랑, 그 다음에 센터 스피커. 그리고 뒷문도 이렇게 있고요. 뒷문에는 따로 엠블럼이 붙지는 않네요. 그리고 크레일 스피커가 적용된 차는 이렇게 트렁크 부분에도 스피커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크레 스피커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레 스피커가 없는 차는 이런 식으로 엠블럼이 붙어있지 않고요 여기 도어 상단에 여기에도 스피커가 따로 없네요 비어있습니다 그리고 센터는 동일하게 들어가는데 자 여기 트렁크 부분에는 스피커가 없죠 어, 이게 차이점입니다 차이점 뒷문은 당연히 있어요 자, 그러면 자 먼저 스피커가 적용된 차부터 실제로 소리를 들었을 때 음악을 들었을 때 어느 정도의 차이점이 있는지 직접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휴대폰으로 녹화를 하고 있고요. 이 USB에다가 음악을 담아 왔는데 이 USB를 통해서 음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들어볼 노래는 The Future Is Now 이 노래를 들을 건데 음량은 동일하게 30으로 맞추고 어, 차량의 스피커 세팅은 기본 세팅인 상태로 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 크레 스피커가 적용된 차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Opened up my To break out from the grave. See, I. 자 다음은 크레스피커가 없는 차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USB에다 노래를 넣어서 들어볼게요. 자 똑같은 음악을 들을 거고요. 똑같이 음량은 30으로 맞추겠습니다. So now you're here again, I can't. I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ve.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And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And riding your dreams, while you were chasing everything else but me, I'm starting to break out from the grave. See, I finally. Back down. cause the future, the future is now. Not backing down, cause the future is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the door. Ooh, ooh, ooh. Ooh, ooh, ooh. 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자, 이렇게 크레이스 피커가 적용된 차량과 이 적용되지 않은 차량. 두 가지를 비교해봤습니다. 어, 똑같은 조건으로 하기 위해서 USB를 이용해서 노래를 들었고 촬영한 기기는 휴대폰 갤럭시 S 21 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조금 다른 조건이라고 하면은 저 앞에 있는 스피커가 적용된 차량은 1.6 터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모델 21년형 하이브리드 모델이라는 게 조금 차이점이겠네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셨으니까 어, 이 스피커를 추가할지. 추가하지 않아도 될지 잘 한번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